네, 첫 번째 사전 리서치 점수입니다.
두 번째 에이알에스 집계 점수입니다.
네, 세 번째 천리안 집계 점수입니다.
마지막 거리 투표 점수입니다.
자, 이제 최종 집계 결과입니다. 이천일 년 이월 첫째 주 생방송 음악캠프 일 위는 지오디! 네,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지오디 여러분. 호영아, 축하해. 네, 아,
아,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해요.
축하드립니다.
축하해요.
예, 예. 자, 지오디 여러분, 이쪽으로 오세요.
네, 아우.
예. 오늘은 지난주에는 인터뷰를 다른 분하고 했으니까 오늘은 우리 데니 씨하고 호영 씨한테 한번 물어볼게요. 소감 좀 얘기해 주세요.
소감. 아, 저요? 아, <laughs> 아, 여러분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삼 집 거짓말 촛불 하나 그리고 어, 네가 필요까지 정말 많은 사랑 보여주신 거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정말로 어, 정말 진실, 진실된 그런 더 열심히 하는 지오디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랑합니다. 네, 지오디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예, 앵콜송 부탁드리겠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네, 야.
자, 이월 이제 벌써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 이월이 시작되니까 벌써 겨울이 끝나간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죠.
음.
하지만 얼마 남지 않은 겨울도요. 예쁜 추억 만드시고요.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네, 행복한 한 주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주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